하나님의 열심. 내가 이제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사랑을 베풀지라. 내가 그들을 만민 중에서 돌아오게 하고 적국 중에서 모아내어 많은 민족이 보는 데에서 그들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낼 때라. 에스겔 삼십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미국의 명문 에모리 대학교 로스쿨을 졸업하고 뉴욕주 조지아주의 변호사 자격증을 가진 김유진 변호사님은 한국의 새벽 기상 열풍을 일으킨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이십만 구독자를 가진 유튜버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매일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 새벽 시간을 자기 개발에 활용하는 노하우를 공유하여 많은 젊은이들에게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삶에도 아픔과 좌절이 있었지만 새벽 기상으로 남보다 더 노력하고 도전했기에 오늘의 그녀가 있게 됐습니다. 지금도 그녀는 매일 새벽 기도를 드린 후 새벽 시간을 활용하여 집필, 유튜브 활동, 특허 출원, 애플리케이션 개발 등 다양한 영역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열심과 열정으로 살아가는 변호사님의 모습은 오늘날 많은 사람에게 감동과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놀라운 표현을 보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이 열심을 내신다라는 것입니다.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이 뜻을 정하시면 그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뭔가에 열심을 내실 일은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표현을 통해 우리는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겠다는 하나님의 확고한 의지를 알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 열심을 내셨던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의 구원과 회복을 위해서도 열심을 내고 계십니다. 열심을 내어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시다.